두산에너빌리티 중장기 목표 5만원 이상 도달, 한화솔루션, BHI, 우진엔텍, 일신석재, 모나용평, 신성델타테크, 삼성중공업, HD현대마린솔루션, 조선ETF, 태성, JNTC 축하드립니다. 원전부터 볼게요. 어제 상세하게 설명했기 때문에 오늘은 간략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프리미엄 중장기 추천드렸고, 여기 밑에서도 추천드리고 돌파 때도 27,000원에 추천드리면서 중장기 목표 5만원 이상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때 기준으로도 더블이죠. 100% 수익을 노리고 들어갔던 거고, 이렇게 주황 110% 조금 더 올라가지고 120, 130까지 올라갔습니다. 두 달 만에 130%까지 올라갔고 5만원 이상 드렸어요. 그러니까 5만원에 전량 매도하는 게 아니라 5만원 이상까지도 봐도 되는 거고, 현재 5일선 추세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보유자들 계속 홀딩하라고 했습니다. 5만원에 전량 매도하는 게 아니다. 지금 추세 타고 있으니까 계속 홀딩 하시면 돼요. 일봉 역배열 돌파가 4월에 나왔고, 요 구간에서 추천드리고 130%가 올라간 거예요. 주요하게 세 번 추천드렸는데 모두 다 바닥이죠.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타점이 중요합니다. 종목보다 타점이 더 중요하다. 자꾸 이런 꼬다리에서 따라 붙지 마시고요. 이런 초록 원 구간 매수하는 게 중요하다. 중장기 목표 5만원 이상 보시면 중장기 목표 5만원 이상이라고 적혀있죠. 팬클럽 추천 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프리미엄 중장기 방에만 목표가 5만원 이상 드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중장기 방에 계신 분들이 크게 먹을 확률이 높았겠죠. 굳건하게 홀딩할 수 있는 근거가 중장기 목표 5만원 이상이니까. 한화솔루션도 중장기 목표 4만원, 2만원 추천드리고 최근에 도달했고요. 지금도 근접해 있는 상태죠. 추천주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드립니다. 추천가 2만원, 중장기 목표 4만원, 2만원에서 4만원까지 가면 100% 기대 수익이죠. BHI도 발목자리에서 쭉쭉 크게 올라가지고 있고 오늘도 역대 신고가 찍었습니다. 요 끊어주는 자리에서 역배열 돌파 자리에서 가속이 붙는다. 최근에도 여기 위에서 살짝 끊어주면서 올라갔고요. 이런 타점에서 무조건 다 상승은 아니니까 손절 잡고 하시고, 우진엔텍도 좀 조용하다가 오늘 급등 나와주면서 또 24,000원 도달을 해줬습니다. 얘도 두산에너빌리티랑 같이 반복 추천드렸던 애고, 여기 앞에서도 추천드리고 크게 수익 나왔죠. 이때는 재료소멸 하락 나올 거라고 매도 사인 요때 드렸고, 밑에서 다시 재추천드리면서 또 최대 80% 수익이 나와줍니다.
태웅, 이거는 정식 추천주는 아니고 월봉 박스 상단 자리에서 재료가 두 개다. 원전도 되고 풍력도 된다. 박스 상단 자리 22,000원 분석드렸고 여기 돌파하면서 현재 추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두산에너빌리티 월봉 여기 밑에서 반복 추천드렸었고 여기 박스 돌파 나오던 자리에서 27,000원에 또 재추천드리면서 5만원 이상 간다고 했습니다. 추천, 돌파 추천, 재추천, 그리고 목표가는 5만원 이상, 5만원 도달했고 5만원의 전략 매도에도 충분히 더블이니까 큰 수익이 나온 거고 지금 계속 홀딩 하시면 돼요. 5일선 추세 타고 있으니까 현재 이렇게 이쁘게 계속 추세를 타고 있죠. 꺾이는 흐름이 딱히 없어요. 요때 재추천 드렸던 거고, 요때 낙폭과대 추천 드렸었고, 요때 추천드린 이유가 역배열을 끊어주고 올라갔기 때문이다. 항상 이렇게 끊어주는 구간을 잘 공략하시면 좋아요. 추천드리면서 5만원 이상 목표가 드렸고 이렇게 단기에 운 좋게 쭉 빠르게 올라가 줍니다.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지금은 단기 고점 자리, 이런 단기 고점 자리이기 때문에 무리한 추격은 자제하시고 이런 다음 눌림을 또 노려보는 게 좋을 수가 있겠죠. 원전 관련주들 전부 다 똑같아요. 워낙 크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무리한 추격은 자제를 하도록 한다. 다음 우진엔텍. 우진엔텍은 얘도 똑같이 원마다 추천드렸고요. 지금 또 박스 상단, 요 상단 자리가 24,000원 정도인데 자꾸 24,000원에 저항이 걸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요쯤에서 맞고 떨어졌고 지금은 요렇게 박스로 볼 수가 있겠죠. 1차로 19,000원, 그리고 크게 밀리면 여기까지 또 떨어지는 건 조심을 하면서 대응을 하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박스 하단, 기존의 추천 자리 박스 하단까지 밀리는 것도 최악의 흐름도 생각해야 돼요. 여기 24,000원 안착을 실패한다면. 다음은 BHI 추천 역배열 끊어준 자리였죠. 또 크게 올라가 주면서 두 달 만에 130% 수익이 나온 상태고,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추격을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월봉으로 보면 엄청나게 무서워요. 가파르게 쭉 많이 올라간 상태죠. 이 자리에서 마이너스 50% 막 반토막 쉽게 나오니까 무리한 추격 자제를 하도록 합시다. 다음은 태웅. 태웅도 자, 여기서 돌파하기 직전에 22,000원에서 알려드렸었고, 이번에 뚫으면서 쭉 지금 과상승 구간이죠. 전체적인 자리로 봤을 때는 여기가 머리니까 여기를 뭐 무릎자리 정도로 보고 길게 보셔도 되는데 최근에 하락폭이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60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도 조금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고점 돌리기 폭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은 해야 돼요. 단기에 160%가 올랐죠. 일단 이렇게 추세를 타고 있으니까 홀딩을 하시되 이거 이탈하면 조심을 하도록 합시다. 항상 추세 이탈 나오면 그때부터는 조심조심. 과거에도 이렇게 추세 이탈, 추세 이탈, 이렇게 큰 추세 이탈하면서부터 삐리해지죠. 이렇게 쭉 크게 하락하는 구간이 생기니까 요거 이탈하면 분할 매도 생각하시고 지금은 계속 홀딩 하시면 돼요. 지금 난 계속 신고가 가는 말 추격을 해보겠다, 그런 분들은 손절을 짧게 잡아주시면 돼요. 요거 추세선 이탈하면 전략매도 생각하시면 되겠죠. 분할 매도를 하든 어쨌든 매도 대응을 해줘야 돼요. 일부라도. 다음은 현대건설 볼게요. 현대건설도 역배열 끊어주면서, 역배열을 이렇게 끊어주면서 가속 붙어가지고 쭉쭉쭉 시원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이전에도 여기 역배열 끊어주면서 시원하게 쭉 올라갔죠. 여기 발목 무릎 자리 만들어주고 뿅, 여기도 똑같은 자리에서 뿅 올라가고 있는 거고, 여기 전고돌파 한 번, 전고돌파 두 번까지 시원하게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떨어질 때도 시원하게 떨어지고 시원하게 떨어졌죠. 그러니까 뒤에도 좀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시원하게 떨어지는 거는 조심을 해야 된다. 이전에 맥점은 9만원이네요. 8만원, 9만원, 만원 단위로 보시면 되겠고, 여기 9만원 전고점 체크하도록 합시다. 얘는 최근에 하락폭이 마이너스 75%, 마이너스 60%, 어마무시하게 크게 떨어집니다. 추세 꺾이면 조심을 하도록 하자. 뭐 원전주든 어떤 거든 크게 오르면 크게 떨어지는 게 당연하니까 추세가 꺾이면 조심을 하도록 한다. 지금 추세가 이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다음은 한전기술, 한전기술 월봉. 최근에 요래 박스, 정직하게 박스 보여주다가 또 요 하단 자리 5만원 초반에서 반등 나와주고 박스 돌파, 전고점까지 올라와줍니다. 전고점 자리가 93,000원 정도. 여기도 살짝 올렸다가 밀렸고 지금도 살짝 올렸다가 밀릴 수 있겠죠. 그 점은 주의를 하도록 하시고, 여튼 크게 작게 박스로 박스 상단 자리 전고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어요. 여기 안착하면 매물이 요 꼬리밖에 없기 때문에 더 크게 나아갈 수 있는 가속 자리고요. 더 크게 보면은 뭐 한 10년 전에 과거 매물이 있는데 이건 뭐 신경을 안 써도 되죠. 이미 다 녹아있는 적은 매물이라서 현재 52주 신고가 구간에 매물이 적은 신고가 가속이 계속 붙을 수도 있다. 하지만 앞에 계속 설명드렸듯 이렇게 슈팅 주고 크게 떨어지는 일이 허다하니까 조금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전처럼 이렇게 팍 떨어지는 거는 조심을 하면서 추격하더라도 분할 매수로 조금만 하시던가 무리한 추격은 자제를 하도록 해야 된다. 항상 눌러줄 때 이런 좀 눌러주는 구간을 잘 공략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항상 눌러주는 구간은 장기 이평과 가까운 자리가 좋습니다. 주가가 장기 이평과 멀어지면 조심을 해야 돼요. 멀어지면 다시 달라붙으려고 하는 성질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생각하면서 조심을 해야 돼요. 보면 주가를 보면 장기 이평이랑 멀어지니까 다시 달라붙어 버리고 밑으로도 마찬가지죠. 밑으로도 멀어지니까 다시 달라붙죠. 이렇게 자석처럼 장기 이평은 121선, 241선, 481선을 말합니다. 여기 주황, 초록, 검정 색깔 이렇게 왔다 갔다 계속 달라붙었다 멀어졌다 밀당을 하니까 이 파동을 생각하면서 포지션 대응을 하도록 하셔야 되겠고요. 명심하자. 장기 이평과 주가가 과하게 멀어지면 그때는 고수와 보유자 영역으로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 다음 한전산업. 자, 한전산업도 현재 장기 이평과 조금 멀어진 자리고 전고 하나, 전고 둘, 최근 이렇게 크게 박스였고요. 여기 바닥 하나, 둘 찍고 상단까지 올리면서 오늘 확실하게 돌파 안착을 해줬네요. 여기 13,000원 정도 지지하는 게 이제 중요하겠죠. 최근 역배열은 이렇게 끊어주면서 올리고 있고, 월봉이 전구가 16,000원, 그리고 17,000원, 꼬리가 19,500원. 자, 월봉상으로는 여기 16,000원 종가상으로 안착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박스, 큰 박스 돌파가 나오는 거죠. 실패하면 박스 중앙, 박스 하단까지 떨어지는 거 조심을 하도록 하시고, 요때도 요래 박스였는데 이탈 한번 하고 또 큰 박스로 만들어주고 여기 하단 또 이탈하고 무너졌었고 밑에서 박스 주다가 올리고 있고요. 큰 박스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다음은 G2파워. G2파워 어제 분석했었고 11,300원 정도 안착하는 게 중요하다. 힘싸움 자리고요.
이렇게 11,000원, 12,000원 정도 여기가 전고점 저항대가 되는 거죠. 여기를 안착해야 된다. G2파워도 과거에서부터 계속 반복 추천을 하다가 여기서부터는 이제 추천이 멈췄고 다른 종목들 추천을 드렸고요. 최근에는 G2파워 추천한 적이 없다. 여기 앞에서는 추천드리고 반복 수익이 크게 나온 애입니다. 다음 한전 KPS 15년도에 대시세 찍었다가 이렇게 추세 이탈하고 죽었습니다. 항상 요 이탈하는 자리 조심해야 돼요. 가짜 반등 주면서 가짜 반등 주면서 이렇게 계속 제자리까지 빠져버리죠. 제가 에코프로를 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와 똑같습니다. 에코프로 요 자리가 23년 7월이었죠. 고점 찍고 뒤에 계속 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 가짜 반등을 주면서 제자리까지 빠지는 경우가 허다하다. 어떤 종목이든 주가가 크게 오른 것 자체를 악재로 보시면 돼요. 현재는 박스 돌파가 나와주면서 주가 업그레이드를 시도하고 있고요. 박스 상단 자리 47,000원 지지가 1차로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지지 보시면 돼요. 전체적인 자리에서 아주 이쁘게 올라가고 있다. 최근에는 조금 역배열로 이렇게 빠지다가 2년선쯤에서 반등, 그리고 여기 끊어주면서 전고 돌파, 오늘 전고 돌파가 나왔고요. 오늘의 시가 46,200원 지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1차 지지대는 48,500원 정도 하고요. 다음 한신기계, 한신기계는 2년선 저항 걸렸죠. 2년선 저항 걸렸고 여기 2년선 4,100원 정도 안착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월봉은 역배열로 계속 내려가는 중이고, 이제 요렇게 아직 끊지 못했습니다. 역배열을 요렇게 끊어 올려야 돼요. 4,100원 위로, 아까 장기 이평 2년선 가격 위로 올라서야지 끊고 올리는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추세 전환 자리 실패하면 또 어떻게 되죠? 실패하면 이렇게 내려가는 거 조심해야 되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끊고 올렸어야 되는데 끊지 못하니까 여기까지 3,000원까지 또 떨어지는 걸 조심을 했어야 되는 거죠. 결국 이렇게 떨어졌고 또 여기까지 떨어지면 눌림 매수는 가능한 자리입니다. 눌림 매수를 했으면 이렇게 수익이 나왔고요. 그러니까 가짜 반등을 노리는 거죠. 빠질 때도 이렇게 반등을 주면서 빠지기 때문에 하단에서 잡으면, 하단에 잡으면 이렇게 수익이, 하단에 잡으면 이렇게 수익이 나오긴 하니까 고점이 계속 낮아지는 게 문제지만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초보자분들이 하기엔 조금 껄끄럽죠. 매도를 놓치면 계속 밑으로 저점이 낮아지면서 끌려 내려가니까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 초입을 잡고 매매하시는 게 좋아요. 그게 바로 이 역배열을 끊어주는 구간을 확인한 다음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끊어줬을 때 여기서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요래 이 파동을 먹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갈 때는 하지 말자. 내려갈 때는 하지 말자. 끊으면 하시고 내려갈 때는 하지 마세요. 초보자분들은 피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다음 우리기술. 우리기술은 액점이 2,500원, 2,500원 또 꼬리로 뚫어주고 있고, 이렇게 꼬리가 뿅뿅뿅 전고점 3,250원 두 번 맞고 떨어졌고, 그리고 2,000원 후반대에서 많이 걸렸어요. 또 꼬리 달면서 떨어지는 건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만약에 떨어지면 1차로 박스 중앙 2,000원 정도, 그리고 하단 1,600원 정도까지 떨어지는 거 조심하시고, 크게는 이렇게 박스고요. 다음 우진. 우진 역배열로 빠지다가 끊고 올리고 있고, 얘는 전고점이 11,000원 살짝 밑에 11,000원을 안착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13,000원 주요하게 두 개 보시고 중간값으로 12,000원 보시면 됩니다. 1,000원 단위로 이렇게 지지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역배열 끊고 올리려고 하고 있다.